여러분, 기독교 2000년 역사의 시대마다 유명한 설교자들이 많았습니다. 사도시대 이후로 누가 가장 훌륭한 설교자였는가? 대개 조지 윗필드를 꼽습니다. 조지 윗필드는 18세기 하나님께서 대부흥의 도구로 사용하신 목사님이십니다. 1736년에 영국에서 22세의 나이로 목사 안수를 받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설교를 했는데, 그가 설교하는 곳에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기존 교회를 맡고 계시는 목사님들이 자기 교회당을 잘 빌려주지를 않고, 뿐만 아니라 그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몰려오는 청중이 너무나도 많아서 교회당 실내에서 다 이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했느냐, 이 조지 윗필드가 옥외 설교를 했습니다. 옥외 설교를 시작을 했습니다. 런던에는 시내에 하이드파크를 비롯해서 큰 공원이 많고 또 커먼이라고 부르는 넓은 공유지도 여러 곳 있었습니다. 그가 처음 옥외 설교를 한 곳이 케닝턴 커먼이라는 곳인데, 저희가 살던 곳하고 가까워서 저희도 몇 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넓은 잔디로 된 구렁인데 거기에 또 아주 오래된 고목들, 아름드리 고목들이 울창하게 또 있었습니다. 그곳에 4만 명이 모였는데 그날 위필드의 설교 본문이 어디였느냐? 바로 제가 읽은, 여러분이 보았던 오늘 본문입니다. 그날 그때의 위필드의 설교 제목은 무엇이었느냐? 역시 오늘 본문 42절에 있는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신 예수님의 질문, 이 질문이 그때 설교 제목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월요일에 성전을 청결하게 하셨죠. 화요일에는 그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을 때에 종교 지도자들이 나와서 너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하고 따졌습니다. 그때부터 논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또 사두개인이 나오고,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계속 했지만은 그때마다 예수님의 답변에 이 예수님의 대적자들이 모두 다 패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대답에 놀랐습니다. 우리 두 구절만 한번 보면은 22장 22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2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33절에 보십시오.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이제 더 이상 예수님께 질문하는 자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공수교대가 되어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어떤 질문을 합니까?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가 누구의 자손이냐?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주저없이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이 대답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아이, 큰일 났습니다. <laughs> 틀린다는 대답도 상당히 많은데 맞는 대답입니다. 구약 성경 여러 곳에서 메시아는, 곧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난다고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사무엘하 7장입니다. 이사야서 11장 1절에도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새가 누굽니까? 다윗의 아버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같이 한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3장 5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저 말씀 보니까 메시아는 누구의 자손이다? 다윗의 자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학자들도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이라고 가르쳤고 백성들도 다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 15장을 볼 때에 그때 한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에게 나왔습니다. 뭐 때문에 나왔냐? 자기 딸이 심하게 귀신 들렸죠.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애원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20장에 보면은 여기 20장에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갔을 때에 여리고의 두 맹인이 또 예수님 지나가실 때에 뭐라고 했습니까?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대답은 옳은 대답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어서 한 가지를 더 묻습니다. 43절에 보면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자, 44절 45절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여기 우리가 두어 가지 정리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44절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구약에서 인용을 했습니다. 구약 시편 110편 1절을 인용을 한 것인데 이것은 본래 다윗의 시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목동이기도 하고 또 장군이기도 하고 나중에 왕이 되었지만 또 한 가지 뺄 수 없는 것이 뭐냐 하면은 그는 시인이었습니다. 또 음악을 아주 좋아해서 악기를 연주하는 음악가였습니다. 어느 날 시적 가문이 쫙 솟아나서 그래서 옆에 있는 종이에다가 양피지에다가 싹 이렇게 끄적거려 놓은 것이 시편 110편이냐? 아닙니다. 여러분, 43절 첫 줄에 뭐라고 했습니까? 다윗이 무엇에 감동되어? 성령에, 예, 다윗이 성령에 감동이 되어서 썼다고 기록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 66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습니까? 네. 왜 그렇게 믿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성경 기록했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40명이 넘는 사람들이 무려 1600년에 걸쳐서 기록을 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기록을 할 때에 자기 생각, 또 자기 사상, 자기 뜻을 거기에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신에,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기록을 했습니다. 그것을 성경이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리 성경 구절 두 곳을 읽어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부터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첫 줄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고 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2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저기 말하는 예언은 우리 말씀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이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비록 기록은 사람이 했지만 누구의 말씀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은 그 말씀에는 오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잘못이 없다는 것입니다. 절대 진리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은 세상은 자꾸 변해갑니다. 도덕 가치도 자꾸만 기준도 변해갑니다. 옛날에는 죄였던 일이 지금은 아무렇지 않게 죄가 무죄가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동성애 생각도 할 수 없는 일이 지금은 차별금지법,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법은 이렇게 변해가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 66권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절대 진리요 영원한 진리인 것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44절 첫 줄을 보십시오. 이 44절도 결국은 시편 110편 1절인데 이것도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첫 줄에 보니까 주께서 내 주에게 이르시되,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두 주가 나옵니다. 우리나라 말은 똑같이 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 성경에 보면은 앞에 주는 여호와, 뒤에 주는 아도나이. 아도나이라는 말은 나의 주라는 말입니다. 이 말씀으로는 앞에 주와 뒤에 주를 분명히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두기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오늘 또 고백을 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두 번째 무엇을 고백합니까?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쭉 나가다가 하늘에 오르시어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누가 그렇게 한단 말입니까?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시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다는 표현이 신약 성경에 여러 곳 나옵니다. 여기 하나님 우편은 하나님 오른쪽입니다. 최상의 영광의 자리, 최상의 능력의 자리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앉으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죽으시고 부활하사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쉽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44절에 맨 앞에 나오는 주께서 주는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말하고, 내 주께 할 때 주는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메시아를 뭐라고 불렀습니까? 금방 내 주라고 불렀습니다. 46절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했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누구를 보고서 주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을 주라고, 그게 가장 많습니다. 하나님을 주라고, 때로는 천사, 하나님 대신에 나타난 천사를 주라고 하기도 하고, 나의 스승을 주라고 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종을 주라고 하기도 하고, 왕을 주라고 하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손을 보고 자기 후배를 보고서 주라고 하는 법은 없는 것입니다. 주가 될 수가 없습니다. 딱 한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아론이 자기 동생 모세를 보고서 내 주여 한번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모세는 자기 동생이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특별한 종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대지도자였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 겁니다. 이것은 아주 특별한 경우였습니다. 여하튼 다윗이 메시아를 주로 불렀다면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이냐 묻자 사람들이 다윗의 자손입니다 하고 대답을 했을 때에 예수님이 아니야, 틀렸어, 그렇게 말씀하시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것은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임에 틀림이 없지만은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메시아는 오늘 말씀에 뭐가 된다고 했습니까? 다윗의 주가 되신다고 했습니다. 다윗의 주가 되신다. 다윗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우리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을 보고서 오늘 질문과 비슷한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니까 수제자 베드로가 대표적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기뻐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왜 그 신앙 고백에 그 대답에 만족하셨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인간 예수님이지만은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구원자시요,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고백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 예수님의 인간됨과 하나님 되심을 동시에 보여주는 대답이었습니다. 로마서 1장 3, 4절도 이것을 잘 보여줍니다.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로마서 1장 3, 4절 시작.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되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앞에 구절을 보면은 육으로는 누구의 자손입니까? 다윗의 자손입니다. 4절을 보면은 영으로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곧 구원자가 사람의 몸을 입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이라 생각하겠습니까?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리새인들과 당시의 유대인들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나라에 대해서 잘못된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후손 중에서 한 뛰어난 구원자가, 왕이 나타나서 지금 압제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을 독립을 시켜서 옛날 다윗 왕국처럼 위대한 왕국을 건설해서 온 세계 만방에 빛내리라, 그 나라를 빛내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다윗과 같은 정치적인 왕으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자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죄에 빠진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자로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보지 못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거기에 대해서 전혀 언급을 하지 않아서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구절들이 메시아가 하나님이실 것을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7장 14절 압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무엇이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닙니까? 태어날 아기가 누구시라는 겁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10편 1절도 다윗이 메시아를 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나의 주라고. 이사야서 9장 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저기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이게 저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 예언을 해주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밑에서 두 번째 줄 끝에 보면은 이 아기의 이름 중에 하나는 전능하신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이시다. 그 다음 줄에 보면은 영존하시는 아버지. 영존이 무엇입니까? 영원히 존재하시는 아버지와 같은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넷째 주일에 고백하는 니케아 신경에는 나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독생자시며 온 세상이 있기 전에 아버지에게서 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마리아의 몸에서 탄생하실 때부터 존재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언제부터 계셨어요? 온 세상이 있기 전에 예수님께서, 메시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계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선재성이라고 합니다. 미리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장에 보면은 때가 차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가 차니까, 그때가 언제입니까? 2000년 전입니다. 천사가 나사렛 동리에 살고 있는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수태를 고지했습니다. 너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실 것이다. 마리아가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하니까 천사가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했습니다. 요컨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성탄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 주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시다 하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시다. 여러분 그렇게 믿습니까? 예, 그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아니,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에 따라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불신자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물으면은 석가와 공자와 마호멧과 더불어서 4대 성인입니다. 기독교의 교주입니다 라고 말을 하죠. 여러분, 예수님을 그렇게 아는 사람은, 그렇게 믿는 사람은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알버트 슈바이처를 알고 있습니다. 1965년에 죽었으니까 우리 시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슈바이처가 어떤 사람입니까? 슈바이처는 아프리카의 선교사로, 기독교 선교사로 가서 선교를 했던 분입니다. 그 외에도 그는 또 의사기도 했습니다. 파이프 오르간을 잘 치는 유명한 음악가, 연주가이기도 했습니다. 또 철학 박사, 사상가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역사에 빛나는 천재 중에 한 사람이었죠. 그의 역사적 예수 연구는 유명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역사성을 다 인정을 했습니다. 예수는 AD 30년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 전도로 공생애를 시작을 했고, 그러다가 유대 지도자들과 로마 총독에 의해서 십자가에서 처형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게 전부입니다. 위대한 인간 예수가 전부입니다. 예수는 인류의 스승이 되시고 모범이 되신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여러분, 이 지식, 이 믿음 가지고서 구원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못 받습니다. 아무리 선교사라고 해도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구원받기에 합당치 않습니다. 저는 학습 세례받는 분들에게 문답할 때에 가장 중요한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오늘 예수님이 하신 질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은 당신에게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고 묻습니다. 다른 답변은 잘 못해도 이 질문에 바른 대답이 나오면은 합격입니다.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고 묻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대답하시는 여러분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대답에 주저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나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구원자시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7장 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영생을 가리켜서 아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분이 보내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아는 것이 바로 구원의 기초가 되고 근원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 안다는 것은 단순히 1 더하기 1은 2, 이것처럼 지식적으로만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해드리고 모셔드리고 그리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고 친밀히 사귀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물으시고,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면서 다윗의 주가 되시는 분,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2000년 전에 우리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성탄을 통해서 다윗의 자손이 되셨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교우들 이렇게 우리 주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이 주님과 날마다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구원의 백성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탄절이 가까우는 이때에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신 예수님의 질문을 생각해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시대 때도 예수님을 단순히 인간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2000년 전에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신 거 보았사오니 우리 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우리 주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요 참 사람이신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식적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고 그 예수님과 교제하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 구원받고 영생 얻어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